또 한번 볼까요? 여러분 가슴 속에 이어도보다 더 멋있는 섬이 하나 있어요. 이어도가 저 멀리 잘 안 보인다고 그러지. 그래서 자꾸 이게 우리 땅이라 해도 잘 안 보이니까 고지를 듣지 않아요. 여러분 가슴 속에 있는 섬을 하나 내가 찾아줄게요. 여러분 가슴 속에는 이 이어도보다 되게 좋은 섬이 있어요. 그래도 하는 섬이 있어요. 예. 요 섬을 여러분 잘 찾아내야 돼요. 아유, 그래도 이만큼 사는 게 어딨냐? 아이, 그러면 금방 그 섬에서 향기가 나요. 꽃이 펴요. 아유, 그래도 나는 부모가 곁에 있는 게 어디냐? 아유, 금방 향기가 나지. 이 그래도 섬을 여러분들 꽃피고 열매 맺는, 예, 향기 나게 하란 말이에요. 향기. 여러분 가슴 속에 있는 그 섬을 잘 이용해야 돼. 그래야 관광객들이 많이 온다니까. 여러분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게 하려면 그 가슴 속에 있는 섬을 관광객들이 오도록 잘 만드세요. 그래도 이만큼 살 수 있는 게 어딨냐 하고 그래도 섬을 자꾸 장식해야 돼요. 그래도 숨 쉴 수 있는 게 어딨냐. 이 그래도 섬 되게 좋죠. 이 섬을 사람들은 서로 뺏들라고 안 해요. 이 섬 되게 좋은 섬. 괜히 뭐 독도를 자꾸 자기 땅이라고 그래. 그래도 이 섬 하나를 차지하는 게, 예, 조상대대로 대단한 건데 이 섬은 관심을 안 두네요. 예, 여러분들 가슴 속에 있는 이 그래도 섬. 그래도 함께 밥 먹는 게 어디냐? 그러면 뭐요? 남편이 돈 안 벌어도 밥만 같이 묻어 어디냐? 그래도 함께 밥만 묻어 어디냐? 이러면 금방 꽃이 피고 집안에 향기가 싹 나요. 그 속에 있는 자녀들은 그냥 무럭무럭 자란다니까요. 돈도 작게 벌으면 그래도 안 벌은 것보다 낫잖아. 아, 이러면 금방 향기가 나. 여러분들 가슴 속에 있는 이 그래도 섬에 꽃피고 열매 늘 향기가 가능하도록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사용하시라. 그런데 우리는 생각을 잘 보관했다가 반납하고 있다. 특히 긍정의 힘을 쓰라고 줬는데 그 긍정을 자꾸 자기 안 써요. 감사하는 걸 쓰라고 줬는데 감사하는 걸 잘 안 쓴다니까요. 그래서 우리가 물려줘야 될 유산 1호는 똑같은 상황, 똑같은 세상이라도 보는 각도가 달라지면 관점이 바뀐다고요. 이 관점이 바뀌면 여러분 세상이 그대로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이 자리가 그냥 천국이요 극락이 된다고요. 이 마술을 부리라는 거 아니야.
그러려고 우리는 공부하는 거라고. 근데 공부하는 사람이 여전히 따지고 앉아있고 그게 옳으니 그러니 이렇게 해서 뭐 아까 전에 배웠죠. 그 사소한 일에 신경을 쓴다 이 말이에요. 좀 늦게 가면 어떻고 좀 일찍 가면 어떻고. 전심 공양도 그래요. 예를 들면 뭐 12시 공양한다면 12시 딱 맞추려면 막 스트레스 어마어마 받아요. 아이, 좀 5분 늦으면 어떠냐, 좀 늦게 먹으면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하는 사람하고, 아이고 시간 다 됐는데 뭐 하느냐 이렇게 옆에서 막 정신을 못 차리게 하면서 하는 사람하고, 이 세상 사는 걸 한번 보라고요. 그런 거 하려고 공부 안 한다니까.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는 조금 늦어도 아, 오늘은 바쁜 모양이다 하고 이해하려고 공부하는 거라고. 시간 딱 맞춰서 그거 하나도 못 내놨냐 뭐 이렇게 하려고 공부하는 거 아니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늘 보는 각도가 긍정적이에요. 그 생각의 힘으로 여러분의 누구도 하나도 안 바뀌는데 지금 즉시 행복할 수 있다고요. 꼭 자꾸 바뀌어야지 우리 집이 잘 되고 행복한 줄 알아요. 그 상대방 바꾸기 쉬워요, 어려워요? 여러분 기술이죠. 대답을 못하는. 만만치 않죠. 근데 자기를 바꾸는 게 쉬울까요? 상대를 바꾸는 게 쉬울까요? 야, 이거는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 다 알아맞추네. 여러분 너무 수준이 높으네요. 왜 자기를 바꾸려고 하지 않느냐 하고 되묻는 거라는 거죠. 바꿀 수 있는 데다가 투자하라. 뭐 4%는 바꿀 수 있다잖아. 뭐 자기가 보는 관점은 바꿀 수 있다. 이거는 즉시 바꿀 수 있고 100일 기도 안 해도 바꿀 수 있어요. 즉시 바꿀 수 있는 그 각도, 관점, 거기에다가 주목하시라고요. 그걸 여러분들이 습관이 돼서 자녀들이 본받게 하는 게 건강한 자녀, 훌륭한 자녀가 되는 지름길이라고. 날씨는 마음대로 바꿀 수 없지만 날씨를 바라보는 내 마음은 좋게 바라볼 수 있다고요. 상대편에 바라볼 때 여러분들이 특히 상대방을 100% 이해하려고 안 해도 됩니다. 그 중에 한 가지만 딱 좋은 기억을 가지고 계시라고요. 그럼 평생 그 우라무면 돼요. 그 사람 볼 때마다 그 좋은 기억을 끄집어내시라고요. 그럼 볼 때마다 그분은 내가 좋게 다가온다고. 근데 신기한 건 내가 좋게 봐준 덕에 그분하고 내가 사이가 자꾸 좋아져요. 보너스가 너무 크다고요. 이걸 여러분들은 모른다는 거예요. 놓친다는 거예요.
상대방을 사랑하는 데는 한두 가지를 좋게 보는 걸로 얼마든지 사랑할 수 있다고. 우리 애 아빠잖아. 이거 하나로 가지고 평생 울어물 수도 있다. 뭔 일만 나오면 그래도 우리 애 아빠잖아. 그 그래도를 쓰라 이 말이에요. 그래도 우리 애 아빠잖아. 이러면 그걸로 평생 울어무도 끄떡없다 이 말이에요. 무슨 특별한 거 필요 없는 게 아니다. 그냥. 되게 많이 연구해서 안 알아도 우리는 존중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. 상대방을 알게 해서 막 고시 공부하듯이 막 연구 안 해도 괜찮아요. 오직 하나만 제가 하는 걸 따라해 볼래요? 저는 없는 것보다 낫잖아. 이 그래도를 쓰라. 그래도 한몫 하잖아. 그래도 한몫을 그대로 주면 그거는 내가 안 해도 되잖아요. 그러면 내가 그 대신에 다른 일을 할 수 있잖아요. 이것만으로도 그 사람을 얼마든지 존중하고 받들 가치가 있는 분이라 이거죠. 그거 하나 눈 뜨는 게 깨달은 거예요. 그래서 두 개도 필요 없어요. 그래도 딱 하나만 있으면 우리 집은 향기가 나고 꽃피고 열매는 행복한 가정, 부러워하는 가정으로 바뀔 수 있다. 외부의 조건이나 상황을 바꾸지 않고 단지 그 생각의 힘 하나로 단번에 즉시에 금방 싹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게 생각의 힘이라고 해요. 여러분 평생 때문에 하는 이 동네는 멀리하고 늘 덕분에 그래도 이 섬에서 행복을 추구하면서 사셔야 한다. 그걸 물리줄 사람만 박수 한번 쳐보세요.